취업 준비생들 치열한 서류 전형에 필기까지 통과했더라도 면접에서 긴장을 하면 모든 게 허사가 될 수 있는데요. 이걸 대비해 면접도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면접 요령을 언제 어디서나 그것도 아주 꼼꼼하게 알려준다고 하네요. 최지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화면 속 면접관의 날카로운 질문이 연신 날아오고
주로 조리하고 관련된 한식이나 일식.
지원하는 그 직무와 연결을 조금 더 부합되게 연결을 좀 더 말씀을 해주시면.
상담 일지를 굉장히 꼼꼼하게 작성을 잘 해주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어서 저의 장점은 꼼꼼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제 근무를 원하셔서요.
면접자는 긴장 속에서 성심성의껏 답을 이어갑니다.
이런 경험들을
10분간의 면접이 끝난 후에야 면접자는 한숨을 돌립니다. 실제 면접을 보는 것 같지만 온라인으로 전문 면접관과 면접 연습을 하는 모습입니다.
저도 오늘 이제 처음 알았는데 시선 처리라든지 저의 그 말하는 습관에서 뭐 이런 단어들을 좀 많이 쓴다고 지적을 해주시더라고요. 긴장도도 조금 감소되는 것 같고 실전에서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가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 온라인 모의 면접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기업별, 직종별로 상황에 맞는 면접을 선택해 연습할 수 있는 데다 전문 면접관이 부족한 부분을 꼬집어주면서 면접 스킬까지 알려줍니다. 우수 답변 사례부터 자신의 모습을 녹화해 스스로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진단과 온라인 교육을 통해 취업 역량을 강화시켜서 취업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자신감도 생기고 직무 관련 질문도 준비를 할 수 있어 도움이.
경기도가 운영하는 여성 취업 지원 사이트인 온라인 경력개발센터 꿈날개에 가입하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으로도 연습할 수 있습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